자, 이제 포인트 육 번으로 갑시다. 조건이나 양보를 나타내주는 분사구문인데 이 말을 좀 이해해야 돼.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뭐뭐 한다면 이라는데, 자, 한번 생각해 봐봐. 뭐뭐 한다면 이란 말은 했나? 안 했지. 지금 하고 있나? 아니지. 그럼 언제 하는 거야? 그렇지. 항상 이거 같이 생각해야 돼. 여러분들, 조건은 미래의 사건을 전제로 하재. 맞지? 너가 하는 말이잖아. 선생님, 오늘 숙제 다 못했는데요. 내일 해오면 안 될까요? 그럼 선생님이 조건을 걸지. 그럼 반드시 한다는 조건 하에 고개 돌린 학생, 지금 자기 얘기하니까 미안하지? 자, 반드시 <laughs> 내일까지 해온다는 조건 하에 선생님이 보내잖아. 그래서 항상 조건은 주절에 미래를 나타내주는 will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야. to 부정사도 마찬가지야. 자, to 부정사 썼지? 갑니다. 주어가 나오고 여기에 will이 있지. 요렇게. 요렇게 되면 이때 이 부정사는 조건이야. 됐지? 근데 이거를 ing 사용합니다. 분사구문을 써도 여기에 will을 쓰면 조건이 됩니다. 알겠나? 그럼 부정사 써도 되고 ing 써도 되는데 어떤 의미가 더 현장감 있느냐면 당연히 ing죠. to를 써도 돼. 근데 누가 더 현장감을 주느냐의 차이점이야. 부정사 써도 되고 ing 써도 되는데 부정사는 좀 나중에 해야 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럼 봐봐. going down이야. 자, 내려가는 거야, 지금도. 맞지? 내려간다. 밑으로 내려가. 내려가면 네가 키 큰 여자 본다는 거야. 쉽게 말하면 네 가다 보면 그런 거 있잖아. 야야야, 네 가다 보면 잘생긴 남학생 한 명 있대. 그걸 영어로 어떻게 표현해? 가다 보면 이 될까, 얘가? to를 쓰면 안 돼. 안 갈라 해. 안 갈라고 가만히 버티고 있어. 꼬셔야 되겠어. 야, 니 밑에 내려가면 잘생긴 남자 있대. 그냥 가봐. 이렇게 할 때는 to를 써야 돼. 근데 얘가 가고 있어. 그지? 어, 밑으로 가나? 가면 잘생긴 남자 있대. 이때는 ing 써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뉘앙스를 조금 알면 영어가 더 쉬워지는데, 봐봐. 여기도 마찬가지야. If you go 이렇게 돼 있지. 이거 to 부정사 바꿔도 상관없어. To go 이렇게 써도 돼. 이렇게 써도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양보는 뭐냐? 양보는 무슨 말일까? 자, 앞에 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사건이 옵니다.
밥을 많이 먹었어. 봐봐라. 자, 밥을 많이 먹었지? 그럼 배가 불러야 되나 고파야 되나? 불러야 되지. 그게 원인과 결과 아이가, 그지? 근데 모 학생은 밥을 많이 먹었어. 근데도 좀 지나 쌤한테 뭐란다? 배고파요. 그죠? 그러니까 앞 뒤에 말이 안 맞는 거야. 이걸 양보라 그래. 이 우리말로 뭐라 하냐? 이 모순이야, 모순. 그래서 뭐뭐일지라도라는 말을 쓰는 거야. 볼까? 자, 집 가까이 살아. 아니, 솔직히 옆집에 살아. 그럼 자주 보겠지. <laughs> 근데 보나 안 보나? 안 본다 했잖아. 그러니까 앞뒤 말이 맞나 안 맞나? 그죠? 자, 옆에다 씁니다. 순실이라고 하면 됩니다. 됐죠? 자, 순실이 다 안 봤다 그러죠? 다 모른다 그러죠? 근데 옆에 앉아 있죠. 그죠? 그래도 모른다 그러죠? 예, 완전 청문회는 지금 양보의 사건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게 해줍니다. 그죠? 어제 아래 보니까 그 일에 합격한 그 교수들 전부 다 앉아가 총장부터 다 모른대. 다 입학시킨 적이 없대. 근데 정유라는 입학했어. 맞지? 입학했잖아. 무슨 사건이지? 양보 사건이야. 이 모순이라. 이렇게 사용합니다. 자, 보라. 여기 despite는 전치사인데 써도 되고 안 써도 돼. Living near, 가까이에 살면 당연히 많이 봐야 되는데 못 본다. 그러니까 이건 양보적 의미로 사용할 수가 있고, 요거를 절로 바꾸면 요래 바꿔야 돼. Though she lived, 그 다음에 never saw 이렇게 하면 되고, 양보의 의미를 나타내주는 분사구문은 사실은 잘 쓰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접속사를 붙이는 경우는 많아. 또 전치사도 많이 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despite가 ing를 쓰게 되면 이 despite는 전치사거든. 그럼 원래 전치사 뒤에 ing는 우리가 뭐라 불러? 분사라 하지 않지. 뭐라 한다? 동명사라고 하죠. 이해됐지, 그지? 예. 자, 이제 A로 가봅시다. 자, A 보면 첫 번째 접속사 if나 though 이걸 쓰고 주어 동사로 바꿔라. 봐봐라. 이거 전부 다 뭐지? 이 두 개가 양보를 나타내준 전치사야. 그러면 though 주어는 he로 데리고 옵니다. 여기 주어가 없다는 말이 이 주어가 같다는 뜻이야. 그가 살고 있어. 해안가 가까이에 살지만 수영을 못해. 맞죠, 그죠? 예. 늘 물가가 있는데도 수영을 못해. 그 다음 운동을 규칙적으로 합니다. 근데 살 안 빠지죠. 와닿죠, 지금? 예. 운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살 안 빠집니다. 예.
Though 그 다음에 the man exercise regularly isn't losing 이렇게 하면 되고, 자, 삼 번을 한번 보면 여기에 will이 있어. 봐라, 사 번에도 will 있지. 근데 일 번, 이 번에 will 있나? 일 번, 이 번에는 주절에 will이 없지. 근데 삼 번, 사 번에는 주절에 지금 will이 있잖아. 그죠? 항상 주절에 will이 있을 때는 이 삼 번이든 사 번이든 즉 분사를 쓰든 부정사를 쓰든 해석은 조건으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선생님에 의해서 칭찬을 받는다면 아이들은 공부 더 열심히 하겠죠. If the children are praised. 맞죠? 그 다음에 이 약을 먹으면 네가 더 나아질 거다. If you take this pill. 이렇게 하겠지, 그지? 그래서 if를 쓰고 주어 동사, if를 쓰고 주어 동사 이렇게 사용하면 해석은 바로 조건으로 해야 된다. 그 다음 B로 가자. 자, 지하철을 타면 도착할 수 있다. 됐죠? 그러면 지금 도착하는 게 아니고 이거 미래에 도착하는 거 아이가, 그죠? 따라서 여기서 나오는 taking the subway, taking 하면 요거는 사실은 if의 의미가 들어가 있는 거다. 이 번 환자는 많이 먹지는 않지만 괜찮다. 이것도 앞뒤 말이 안 맞지? 맞지? Despite not, not eating much야. 많이 먹지 않는데 doing fine. 잘하고 있다. 괜찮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건 양보가 되겠고, 그것이 사실인 줄 알면서도 믿을 수가 없었다. 자, despite 썼습니다. Knowing it was true. 이것이 사실인 걸 알면서도 I couldn't believe it. 믿을 수가 없었다. 그 다음, 내 조언을 따르면 통과할 것이다. 이건 당연히 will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following my advice, you will pass the exam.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지? 젓가락 사용하면 쉽게 집을 수 있다. Using chopsticks, you can pick it up easily. 이렇게 되겠지. 부상을 당했지만, 당하다, 수동이다. Being injured. 맞죠? Despite being injured, a soccer player keep ing야. 계속 뭐뭐 하다 할 때는 반드시 keep 다음에 ing를 써야 된다. 그래서 kept playing the game. 게임을 계속했다. 그와 얘기해 보면 그가 좋은 남자라는 걸 알 것이다. 여기 보면 you will realize he is a nice man 할 때 이 will 쓰지, 그지? 그러면 talking, talking with him. 그와 함께 이야기하면 깨닫게 된다. 자, 그러면 이렇게 분사를 가지고도 얼마든지 뭐뭐 한다면, 알겠나? 우리가 보통 학생들이 if 뭐뭐 한다면 if 항상 이것만 생각하거든. 그지? 그러지 말고 그냥 ing 써도 괜찮아. 알겠어? 야, 니 이거 계속 먹으면 나 배 터져.
뭐라 하지? Taking too much, eating too much 이렇게 해도 된단 말이에요. 그지? Your stomach will be burn up. 네 배가 터져버릴 것이다 이 말이니까. 그 다음.